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 주식시장에 상장했던 경매펀드를 높은 수익률로 마감시킨 부동산 펀드 매니저 변보균입니다. 오늘 분석할 경매 물건은 서울시 길음뉴타운 4단지 이편한 세상 412동 1204호 33평 아파트입니다. 4호선 미아사거리역이 도보 10분 거리이고 넓은 동간거리, 단지 내 산책로 등이 쾌적한 1605세대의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우이신설선 북한산 보국문역과 내부순환도로가 인접하여 교통이 편리합니다. 그러면 권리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건은 사건번호 2024타경 121616입니다. 서울시 성북구 길음동 1281번지 길음뉴타운 4단지 412동 1204호입니다. 감정가는 9억 5,100만원이고 1차는 유찰되었습니다. 2차 매각기일은 25년 9월 16일 20% 저감된 7억 6,080만원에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본건 경매 물건은 2차에 낙찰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건물의 면적은 25.59평이고 대지권은 13평입니다. 본건 길음뉴타운 4단지 이편한 세상 총 25개 동 1605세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최고층수는 19층입니다. 사용승인일은 2025년 4월 20일이고 건설사는 대림산업 주식회사에서 시공하였습니다. 해당 층수에는 4개 호수가 있으며 본건 경매 물건은 1204호 발코니에서 바라보는 방향은 동향입니다. 임차인 현황을 살펴보겠습니다. 현황 조사서상 조사된 임차인 내역은 없다고 나와 있습니다. 시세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길음뉴타운 4단지 425동 84제곱미터가 남향이 3층 9억 1천만 원의 매물이 등록되어 있습니다. 425동 남향 7층이 10억에 매물이 등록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410동 10층 동향이 10억 4천만 원에 매물이 나와 있습니다. 매매 실거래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2025년 7월 19층이 9억 7,500만 원에 매각이 되었고 15층이 10억 4,900만 원에 매각이 되었습니다.
2025년 8월 20일 가격 시점으로 동일 평형 기준 평균 시세는 9억 6천만 원이고 매도 호가는 9억 1천만 원에서 10억 4천만 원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중요한 예상 낙찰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부동산 전문가인 제 의견은 감정가의 90%에서 95% 사이에 낙찰이 예상됩니다. 건물 등기부 현황을 보겠습니다. 2015년 9월 22일 한국자산관리공사의 근저당권이 말소기준 권리가 됩니다. 이후에 설정된 근저당, 임의경매, 압류 등은 낙찰잔금 납부 시 모두 말소가 됩니다. 그러므로 낙찰자는 인수해야 할 권리가 없습니다. 이상으로 서울시 길음뉴타운 4단지 이편한 세상 412동 1204호 경매물건을 공부해 보았습니다. 내용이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